예, 안녕하세요. 서울국제조각페스타 대회장을 맡고 있는 조각가 한진섭입니다. 금년에 2011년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지금 8회째를 맞이하고 있는데, 우리 국제조각페스타가 해마다 해마다 조금씩 이렇게 발전되어 오고 있습니다. 국제조각페스타라고 하는 것은 조각가들의 축제입니다. 예술의 전당 야외와 또 한가람미술관 1, 2, 3층 전관에서 조각만 가지고 이렇게 커다란 축제가 열리는 거는 우리나라에서뿐만 아니라 전 세계에서도 아주 유일한 전시라고 하고 있습니다. 금년 2018년 국제조각페스타의 그 내용을 보면은 한 90명 정도가 조각 개인전을 열리고 있고요. 90명의 조각가가 그 개인전을 열고 있고, 그 다음에 이탈리아의 마시모 펠레그리네티 선생님이 주최를 해가지고 이탈리아의 현대 조각 전시가 열리고 있고, 그 다음에 대만의 그 장 선생님이 그 타이베이 그 미술대학 교수이신데 이분이 중심이 돼가지고 대만 현대 조각 초대전이 열리고 있어요. 그리고 우리나라 현대의 그 원로 선생님이신 박석원 선생님, 이정자 선생님, 탁연아 선생님의 그 원로 조각전이 열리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야외에서는 야외 조각전과 아리랑 어워드라고 하는 그 해태에서 심포지엄을 한 작가들이 참여하는 이러한 그야말로 대규모의 그 조각 축제가 예술의 전당에서 12일부터 20일까지 열리고 있습니다. 금년에는 조각 세상을 이야기하다라고 하는 주제를 가지고 전시를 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우리 그 조각이 우리 일반인들과 좀 더 가깝게, 이 조각 미술 그러면은 아주 극소수만이 누리는 어떤 특별한 이런 그 전시로 끝나고 마는데, 앞으로는 이 조각이라고 하는 것이 아주 일반인들에게 가까이 갈 수 있는 그 평면보다는 입체가 가까이 갈 수 있는 기회가 많고, 우리 특히 그 야외에서 일반인들과 좀 더 이렇게 일반인들에게 문화의 혜택을 누릴 수 있는 아주 일상생활에 먹고 사는 문제를 넘어서 가지고 이 문화를 느낄 수 있는 그러한 전시를 하고자 이러한 제목, 주제를 가지고 전시를 하게 되었습니다.
제8회 서울국제조각페스타 2018.
조각가들이 굉장히 어렵습니다. 힘들고 어려운 조각가들이 그 자부심을 느끼는 그런 계기가 되기를 저희는.
참여한 점에 대해서 진심으로 저도 매우 기쁘게 생각하고.
조각가 예술가들은 진과 선을 함께 추구해야지만 더.
진정한 예술적인 발전이 없는가? 이 문제에 대한.
Come gli artisti coreani o gli artisti di Taiwan, gli artisti cinesi e gli artisti.
他们 对 于一个在这个时代年轻人对于艺术的某种信仰的坚持。
그리고 저희
자, 여기 한번 보십시오. 자, 앞에 보세요.
앞에 보세요.
하나.